아,
천천히 먹여봐요. 찹쌀미음이에요. 응, 천천히 먹어봐. 응, 기다려줘야 돼. 흘리니까. 응, 그치?
어이구, 밥 먹을 준비 되셨죠?
자, 찹쌀미음 천천히 먹이는 거야. 어이구, 어이구.
아야야야야야야야야.
천천히.
우와, 우와.
자, 표정 봐. <laughs> 아.
어이구, 이거 맛이 뭐예요? 다시 한번, 아.
천천히 먹여봐요. 찹쌀미음이에요. 응, 천천히 먹어봐. 응, 기다려줘야 돼. 흘리니까. 응, 그치?
어이구, 잘 먹.
쭉쭉쭉쭉. 쭉쭉쭉. 아이고, 이게 무슨 맛이야?
아, 이거 잘 먹어요.
이게 무슨 맛이에요? 응.
넣어주세요. 아, 아,
천천히, 그렇지. 이 천천히 데워줘. 얘 먹을 수 있게.
됐어요.
아, 이게 무슨 맛이야?
아야, 아야.
<laughs> 이게 무슨 맛이야? 찹쌀미음이에요.
오, 어야야야야.
이게 무슨 맛이에요? 아빠가 주니까 맛있어? 천천히 주세요.
아따, 이리로 올라와 봐요.
할랜다, 핥아. 아이고, 너무 잘 먹네. 그치? 오, 먹을만 하지? 응. 천천히 주세요. 입속에 쭉 넣어주세요. 너무 좀 기다려주세요. 그치? 아이고, 잘 먹어.
어이구, 잘 먹어요.
<laughs> 아이고, 잘 먹어, 우리 시온이. 오고고. 아이고. <laughs>
아이고, 잘 먹어요.
아, 예뻐. 잘 먹으니까 너무 예쁘네.
맞아.
자.
우와.
꼬꼬꼬꼬꼬꼬꼬. <laughs> 시온아, 새 걸로 줄까? 그거 너가 다 쥐어짜가지고 뭐 있겠니?